뭐 굳이 종목으로 따지자면 저는 육식, 고기.
고기 같은 거.
네. <laughs> 제가 전성기 때는 혼자 한 6인분, 7인분 먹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번은 우리 신랑한테 자기야 자기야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잘 때까지 계속 먹을 수 있다 했더니 자랑이다 그러더라고요.
그 우리가 아는 고소영 씨는 이제 신비주의 어떤 컨셉에 의해서 사생활을 원칙적으로 숨기고 있는 거를 기준으로 삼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계획적이지 못해요. 그렇게 예, 되게 동물적이에요. 저는. 그냥 그날 본능에 따라서 약간
본능에 따라서 움직이는.
닥치는 대로.
네.
좀 약간 본능적으로 그냥. 사실 근데 제가 제 얘기를 안 하려고 한다기보다 아직도 제가 뭐 데뷔한 지가 오래됐지만 이렇게 텔레비에 나오는 제 모습이 좀 어색하고 사실 그래서 피하는 건데 사람들은 뭐 아우 쟤 뭐 네 가지가 없다 <laughs> 건방지다 도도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네. 네.
네네네.
돼서 막 굉장히 속상했던 적도 있고 또 인터뷰를 이제 뭐 하다 보면 약간 좀 왜곡되는 부분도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항상 서면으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고소영 씨는 맨날 스테이크만 먹을 것 같아요. 아닌데 저 김밥 제일 좋아하고요. 뭐 오뎅 좋아하고요. 뭐 그 다음날 뭐 고소영 뭐 서민 음식을 좋아해. 뭐 이렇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꼴 보기 싫은 거죠.
<laughs> 예.
막 얘는 무슨
그렇죠. 일부러 막 그런 얘기만 한 것 같고, 그죠?
그런 얘기만 한 것 같고 무슨
예,
공주 막 이렇게.
서민 그렇게 되니까 나는 이렇게 얘기를 안 했는데 뭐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서 자꾸 기피하게 되고 아 그냥 입을 다물고 사는 게 가장 좋겠구나 뭐 이렇게.
그렇죠. 아,
또 이제 제가 그 만인의 연인분하고 결혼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그죠.
참, 네.
또 다른 또 막 아, 쟤는 뭐 그랬는데 또 남편은 장동건이야 뭐 이러면서 오는 뭐
와. 스트레스.
그렇죠.
그런 게 좀 있어서.
부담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진짜.
부담이 엄청납니다. 남편 장동건이야.
그럼요.
근데 이제 저는 사실 그 우리 뭐라고 불러야 되지?
네.
장동건 씨라고 불러야 되나?
네.
뭐
애기 아빠.
남편?
신랑?
네.
뭐 아무튼
신랑, 신랑.
네.
뭐 와 장동건이다 이렇게 만나지는 않았잖아요, 저는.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사람들은 자꾸 뭐 자고 일어나니까 옆에 장동건이 있으면 어때? 막 이런 걸 물어보면 <laughs>
<laughs> 사실 그게 궁금하긴 해요.
그러면 나도 고소영인데, 나도 고소영인데.
네. <laughs> 맞아요. 왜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안 하지?
그러니까 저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요. 네.
아무래도 또 지금 남자친구분도 또 같은 유명이시니까.
네. 그분은 장동건 씨가 아니에요.
근데 뭐 자고 일어나서 뭐 영화처럼 드라마처럼
네. 네.
뭐 그러진 않겠죠.
다 뭐 하얀 시트에 일어나서 다 눈을 떴더니 뭐 앞에 뭐 컵날이 어떡한 뭐 장동건 씨의 노예 이렇게 안 봐요.
네.
<laughs> 그냥 일어나면 빨리 부시시 일어나서 그냥 씻고 그냥 뭐 생활 속으로 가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자꾸 그런 소리를 해서 한번 자고 있는 옆에 이렇게 본 적이 있어요.
뭐로? 네, 네. 네.
자세히 보니까 어때요?
어떻던가요?
잘생겼죠?
네, 네.
이렇게.
근데 장동건 씨가 저희 프로그램 나온다는 게 뭐라고 얘기하세요?
사실 신랑이 저를 좀 되게 불안해해요. <laughs> 그러니까 어디 나가면 혹시나 저는 좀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 약간 호불호가 강한
네네. 네네. 호불호가 정확하시잖아요.
네.
스타일이고, 우리 신랑 같은 경우는 좀 자기가 좀 아니어도 남이 편하면 좋다는 스타일이고,
네네. 네네.
근데 약간 되게 좀 철저하신가 봐요.
네, 그러니까 다른 것 같으면 좀 불안했을 텐데
그러니까요.
네네.
힐링 캠프를 같이 팬으로서 항상 옆에서 봐왔으니까 나가서 뭐 얘기 잘하고 오라고 그러면서
네네.
네.
예상 질문을 저한테 막 하는 거예요. 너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렇게.
<laughs> 무슨 예상 질문했어요, 뭐?
그러니까 뭐 그때 뭐 애기 얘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굉장히 뭐 똑똑하게 답변한다고 이렇게 얘기할 거였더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어허. 네.
아, 좀 더 겸손하게 얘기해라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뭐 그러면서 저는 요즘 토크쇼 그렇게 하면 안 돼, 자기야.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고 온 것 같아요.
이야. 이야. 아, 그래요?
그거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감정 표현을 그때그때 좀
어때요?